중국인들이 빨간색과 숫자 팔을 좋아하는 이유 궁금하지 않아? 나 진짜 몰랐어. 이 정도일 줄은. 촬영하면서 알게 된 놀라운 사실. 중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색깔은 바로 빨간색, 레드야. 그냥 좋아하는 게 아니라 완전 진심이지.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중국에서는 빨간색이 행운과 행복을 의미해. 뿐만 아니라 열정과 생명의 색을 의미하기도 해. 그래서 결혼식, 춘절, 개업식 같은 축하하는 날엔 빠지지 않는 칼라야. 이런 날엔 빨간 옷을 입거나 붉은 장식으로 공간을 꾸미기도 하지. 특히 이건 홍바오라고 하는 춘절에 세뱃돈을 담아주는 빨간 봉투인데 단순한 돈이 아니라 복과 행운을 준다는 뜻까지 담겨 있어. 두 번째로 빨간색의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악한 기운을 막아준다고 믿는 거야. 고대 전설에선 빨간색이 악귀를 쫓는 색으로 여겨졌대. 그래서 지금도 춘절이 되면 영상에서 보듯이 문 앞에 빨간 대련을 붙이는데 그게 바로 나쁜 기운 물러가라 라는 의미와 함께 추가로 복이 들어오라는 의미까지 있어. 실제로 그런지 안 그런지 우리 집 아파트 동에서 층마다 다녀가며 확인을 해봤는데 대박이야. 실제 조사를 해보니 구십구 퍼센트에 달해. 이렇게 모든 집이 다 붙여놨을 정도로 인기 있는 줄은 촬영하면서 처음 알게 됐어. 중국에서는 빨간색이 성공, 번영, 잘나감의 상징이기 때문에 광고나 로고에도 정말 많이 쓰여. 실제로 중국의 거리, 간판, 행사장 보면 온통 빨강이야. 영상에서 보여지듯이 여긴 시자더, 대표적인 레드 컨셉의 유명한 만두 체인점이야. 그리고 길에서 빨강은 너무 흔하게 볼 수 있지. 정말 중국인들의 빨간 사랑은 대단해. 세 번째로 중국 역사 속에서 황제들이 빨강 옷을 입거나 중국의 전통 의상인 치파오 또한 빨간색으로 대부분 쓰여졌어. 국가의 칼라 역시 빨강. 이젠 중국을 대표하는 색이 되었지. 이번엔 색이 아니라 숫자. 중국인들이 빨강 못지않게 완전 좋아하는 숫자가 바로 팔이야. 그 이유는 숫자 팔은 중국어로 빠라고 읽어. 그런데 이게 발전할 발, 즉 부자가 된다, 돈 번다 라는 파 단어랑 발음이 진짜 비슷해. 그래서 중국에선 자동차 번호판, 휴대폰 번호에도 팔이 많을수록 더 인기가 많고 더 비싸게 팔린대. 예를 들어 팔이 다섯 개나 들어간 번호판은 몇 천만 원에 거래된 적도 있었대. 그리고 더욱 놀라운 것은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개막식에도 이천팔 년 팔월 팔일 저녁 여덟 시 팔 분 팔 초에 시작했어. 촬영하느라 정말 번호판들을 찍어보니 또 한 번 놀랐는데 그것은 바로 번호판에 숫자 팔이 들어간 차는 거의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것 같았어. 단순한 색과 단순한 숫자. 이젠 왜 그렇게 특별하게 여겨지는지 알 것 같아.